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지금은 열한 시가 되기 십 분 전 퇴실하러 갑니다. 여기는 열한 시 퇴실이에요. 퇴실하고 이제 밖으로 나가야겠죠? 짐은 맡기고요. 원래 하루를 더 예약할까 했었는데 방에 코 고는 친구가 어, 엄청나요. 그래서 다시 와서 다른 방을 배정받더라도 그렇게 예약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다른 도시로 떠날 수도 있고요. 지켜봐야죠. 제가 갈 곳까지는 약 삼, 사십 분이면 갈 것 같고 예약은 한 시 십오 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열두 시 출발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 편집하고 출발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공용 공간에서 한 시간 정도 편집할게요. Luggage room에 짐 맡기러 갑니다. Luggage room이 kitchen 근처에 있다고 했었는데, 아, 여기, 여기 있네. Kitchen 반대편에 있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맨 안쪽에다가 짱 박고 출발합니다. 오케이, 오늘도 여행 가야지. 여기서 에스케이에이 원 타면 열두 시 구 분부터 삼십 분 정도면 도착하거든요. 저기 반대편에 저기 기차역인 것 같아요. 가보시죠. 근데 금액이 표시 안 되는 거 보니까 표를 뽑아야 되나? 아니면 맨 앞에 가서 돈을 내야 되나? 기차역 이름이 이게 맞습니다. 근데 플랫폼 원이냐 투냐? 왜 안 알려주냐? 우선 올라가 볼게요. 플랫폼 투, 원. 투는 위로 올라가고 원은 일로 가라는데 나는 원이냐 투냐 물어볼까? Excuse me, here, here, platform one, platform two?
Mm. Mm-hmm. And you have to go on the other one.
아, 플랫폼 원? 아, 야, thank you. 플랫폼 원이래요. 투 따라 올라갈 뻔했는데 알려줬어. 아, 왜 물 청소하고 계시냐? 아니, 올라오다가 물대포 맞아서 보니까 물 청소하고 계시네? 이런? 플랫폼 원 왔어요. 아, 플랫폼 투가 일로 가는 거고 플랫폼 원이 이쪽이구나. 근데 결제는 어디서 하냐? 저번처럼 맨 앞칸 가서 결제해야 되나? 우선 맨 앞으로 가 있어 볼게요. 돈 내는 것 때문에. 이게 우선 올라오면서나 안쪽에서는 표 뽑는 곳이 없거든요. 기차 안에 있으려나? 하, 저번에 맨 앞에서 냈던 기억이 있잖아요. 거기 어디였더라? 그단스크였나? 그러니까 맨 앞으로 가서 타야겠다. 그게 마음 편할 듯. 어? 기차는 왜 이렇게 짧죠? 역은 이렇게 긴데? 내가 오는 기차도 여기까지 안 올 수도 있다는 건가? 아니, 역은 왜 이렇게 쓸데없게 길게 만들어놨어? 기차는 짧은데? <laughs> 의문이로구만. 사람들이 저기만 있고 이쪽에는 없는 이유는 역시 그건가요? 짧은 거 오나? 반토막짜리 오면 여기까지 안 오거든요? 저는 맨 앞으로 온 이유가 돈 내려고 온 건데. 그리고 여기 소금광산 투어는 가이드 투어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본인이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가이드 투어 예약 후 가셔야 됩니다. 그거 하나 참고하세요. 저도 이틀 전에 표를 예매했어요. 폴란드어, 영어 중에 그래도 그나마 나은 영어 선택했습니다. 옵니다. 어디까지일까? 돈 내야 되는데. 아, 진짜네. 짧은 거네. 씨.
Hello?
Mhm.
Yeah.
One.
Ah, yeah, what?
Yy, sześć pięć. By card.
Yeah, it's card. Yeah. 역방향 말고는 없나? 맞네요. 표를 살 데가 없을 때에는 맨 앞에 가서 역무원한테 표를 끊으면 돼요. 금액은 육 점 오, 이천 원 약간 넘는 금액일 듯? 검표하시는 분도 오셨어요. 깜짝 놀랐네. 검표 자주 안 한다고 했는데 난 되게 자주 보는 듯? <laughs>
I dla mnie ulgowe
아, 검표 겸 표도 할 수 있구나. 검표만 하시는 게 아니라 표가 없은 사람한테는 표를 해주시네요. 그러면 굳이 맨 앞에 탈 이유가 없는 건가? 와서 해주니까? 그래도 외국인 입장에서는 맨 앞에서 그냥 하는 게 마음 편할 듯. 이제 내립니다. 여기서 내린 후에 오 분 정도 걸어가면 소금광산 도착할 수 있어요. 일 차. 아, 여기가 소금광산입니다. 열두 시 삼십사 분. 제가 한 시 십오 분이거든요. 한 사십 분, 사십오 분 남았네. 여기 역은 표 뽑는 게 있네. 내가 뽑을 수 있으려나? One pass, season, save. 이따가는 요걸로 뽑아봐야겠다. 그러면 소금광산부터 가죠. 폴란드 화장실은 이 원씩이네. 이. 그러면 한 팔백 원 되는 건가? 아, 근데 진짜 유럽은 화장실에 자비 없어. 여기서부터는 이제 소금광산입니다. 두 가지 코스가 있는데 저는 관광이 아닌 광부 체험 코스 선택했거든요. 그래서 저기 들어가면 될 듯? 여기 금액은 어른은 백삼십사예요. 표를 바꿔야 되나 아니면 그냥 시간 맞춰 들어가면 되나? 여기 줄 서서 기다려서 입장인가 봐요. 뭐 스페인어, 독일어, 프랑스어, 이탈리어, 한국어는 없죠. 열두 시 사십오 분인데 들어가네? 스페인어. 한 시 십오 분 티켓인데 지금 오십오 분부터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어요. 근데 다 안 들어가고 중간에 멈췄냐? 나는, 나는 십오 분 건데 왜 앞에 분들은 한 시 거냐?
Uh, okay, you have the miners route at quarter past one.
야?
This address, Regis Shaft, type it into Google Maps. It's a four minute walk through the park this way.
야, this way.
Okay? Yeah, so type that address into Google Maps.
아, 오케이. 여기가 아니구나. Starting point가 여기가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 여기는 그냥 일반인 것 같고 광부 체험은 여기가 아닌가 봐요. 잘못 와서 기다리고 있었네? 레지스 샤프트로 걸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찍 사람들 들어갈 때 안 물어봤으면 난감할 뻔 했네요. 만약에 진짜 한 시 십오 분까지 기다리다 물어봤으면 반대편 광부 투어는 출발했을 거 아니에요. <laughs> 하나 알아둡니다. 일반 투어랑 광부 투어랑 들어가는 위치가 다르다. 여기입니다. 여기가 광부 체험하는 곳 입구예요. 지금 시간이 한 시 칠 분이니까 슬슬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매표소에 물어보니까 제 이름 적혀 있고요. 추가적으로 와서 현장 결제해도 되는 것 같아요. 자리가 있으면. 그래서 이쪽에 화장실하고 뭐 있다고 하니까 잠깐 들렸다가 기다리다가 출발하면 될 듯? 아, 근데 나 너무 배고픈데. 근데 뭘 먹기는 너무 애매하단 말이지. 아, 소금 예쁘게 해놨네. 그럼 이게 사만 원 돈이네. 예쁘긴 한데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 나 배낭여행객인데. 내가 폴란드 사람이면 이런 거 집에다 하나 놓고 싶다. 십육 분 출발합니다. 여기 있는 것처럼 광부 체험하는 것 같아요. 재밌겠는데?
The case for the battery should be empty, yeah? You are given overall.
옷은 갈아입고 헬멧 받고 캐비넷에 넣고.
So take the... Uh,
광부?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나 본데요.
Very nice that you have. At this moment, your nice red funny helmet.
벌써부터 약간 엄지가 처음 봤는데
one percent. Years ago, but very often you can notice white salt growing in forms of something vegetable like cauliflower.
신기한데?
Nothing, yeah.
Get me on tourist route.
Just keep the straight line, don't push down, only pull on yourself. Don't go, stand, stand.
<laughs>
And you in the future lead your miners on the working sites and find the broken cylinder.
그냥 아침 식사야. 벤치에 앉아서 먹었다고 하시네요.
The whole church is visible in this picture. Unfortunately, two thousand five.
야,
Okay, so come on. Okay, so we are completely done. One of you, one of you should feel a sharp punch behind. So ten, nine, four, four, three, zero. Ghost, where are you? Oh, I have forgotten that the ghost has got the day off. And honestly to say, you can hear the phone and Rachel Blank's model from the twentieth century. Zero, and the boy from Korea is reading the height.
야,
It was two hundred ten, and this moment is sunk four ten centimeters.
아씨 배웠다.
Yeah? You are looking for the next row.
여기서 여기까지 아까 이백십이었거든요. 또 지금 이백이야. 야,
I don't understand
<laughs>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laughs> 너도 그랬구나. 여기가 옛날에 이렇게 기차 같은 거 다니던 길인 것 같은데 걸어가네. 이런 거 한번 타보면 재밌지 않을까요? 그 광부들 타고 다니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Train? 어, 이건 뭐야? 물레방아네?
Uh, so we have got uh, another water leakage.
어우, 이거 생각보다 힘드네.
So rising on the water level.
제가 방금 전에 했었거든요. 저렇게. 이게 소금물 나오면 소금으로 말리는 건가?
Okay, thank you very much.
힘들게 깨부신 걸 하나 주셨어. 아, 나무 냄새. 그리고 계속 있으니까 추워요, 추워. 지하에서 그런가 봐. 찬 공기가 세네. 아, 진짜 소금 알갱이가 눈 같아서 되게 예쁘다. 지금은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 백십 미터 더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예쁘지 않습니까? 진짜? 아, 알갱이가 약간 먹어보고 싶게, 먹어보고 싶긴 한데 그건 아니겠지? 진짜야?
Oh,
그냥 깊어 보일 뿐이지 깊진 않아요.
On the left was consisted of five patrons. One of you will make the movement like that. Press strongly, leave, and look over there. You will see. Okay, press strongly, leave, and look over there.
오, 흔들리네.
Good job, good job.
야, 와우, 이건 뭐야?
He was here July eighteen twenty-three and October eighteen.
상장이네. 지금이 약 세 시 반, 어떻게 보면 약 두 시간 정도 되게 재밌게 즐기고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밖에 나가서 얘기하시죠. 또다시 나갈 때 여기를 거치는군요. Gift shop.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못 산다는 거. 생각보다 금액은 조금 비싸요. 백삼십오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거의 한 오만 원 정도? 근데 아시다시피 유럽에서는 뭐 두 명 산다거나 가족끼리 한다거나 하면 금액이 확실히 많이 내려가거든요. 한 명 사는 거에 비해서. 그래서 한 명으로 왔을 때 오만 원 정도는 약간 비싸긴 한데 꽤 많은 체험을 할 수 있어서 나쁘진 않았고요. 솔직히 소금광산 같은 경우는 제 나이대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주몽에서 소금산 찾는 거 나오잖아요. 그것 때문에 솔직히 약간 궁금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미지는 상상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보는 건 처음이니까 그래서 나쁘진 않았습니다. 오면 한 번쯤은 해볼 만한, 체험해볼 만한 코스인 것 같아요. 특히 자녀들과 같이 온 가족분들 같은 경우는 되게 즐거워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쯤은 두 시간 정도 걸리니까 해볼만 합니다. 하지만 저도 영어가 그렇게 막 숙달되진 않다 보니까 단어가 약간 약간 들리긴 하는데 정확하게 완벽하게 이해하진 못했습니다. 이해하고 들으면 훨씬 좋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이제 다시 숙소 쪽으로 돌아갈 겁니다. 왜냐면 짐도 찾아야 되고, 아, 안되겠다. 하루 더 묵어야겠다. 하루 더 묵으면서 편집하고 야경 보고 내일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금 광산은 끝! 바로 숙소 쪽으로 이동하려다가 이쪽 근처에 평점이 괜찮은 식당이 하나 있더라고요. 지금 오후 세 시 반, 네 시가 됐는데 먹은 게 하나도 없어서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식당 들렸다 가죠. 지금 시간대에 사람이 없겠지? 어우씨, 분위기 너무 약간 비싸 보이는데? 이 층도 되게 넓어요. 자리 엄청 많네. 난 뭘 먹을까? 햄버거 한 이만 원 돈 하네요. 이거 스테이크, beef fillet, sirloin인가? Sirloin 하나 시키고 소스는 pepper 하나 먹고 그리고 코크 하나 먹으면 되겠다. 이거 물 너무 예쁘게 주는 거 아니에요? 레몬에다가 오렌지 들어가 있어.
공짜래요. 물어봤어요. 음, 약간의 향이 들어가 있어요. 오렌지 향. 음, 맛있다. 이건 추가예요. 십이. 소스. 음. 백십이네. 이게 아침도 못 먹고 점심도 못 먹고 먹은 상황이어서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너무 맛있는데요? 와, 고기가 하, 그치. 이게 행복이지. 행복합니다. 이렇게 맛있게 먹고 하, 이렇게 좋은 경치 보고 하, 행복해. 가자, 다시 호스텔로. 소금광산 재밌게 즐기고 점심 겸 저녁이라고 하긴 좀 애매한 점심 먹고 이제 숙소 다시 들어갑니다. 오늘 이따가 아마 서두가 긴데 올드타운에 갈 것 같아요. 야경 보러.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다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 끝! 여섯 명 방이 더 좋은 것 같은데? 보관함 크고. 그 대신 제 방은 이 층이네요. 위층이에요. 화장실 두 개. 밤이 돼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금은 아홉 시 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둡죠? 확실히 북유럽에 비해서 영국이나 파리에 비해서 해가 조금은 일찍 져요, 여기가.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이 방금 알았거든요. 아우슈비츠 가려면 여기서 가야 된다는데요. 근데 나 내일 버스표에다가 방까지 다 예약했는데, 아, 난감해졌네. 아우슈비츠, 아, 왜 몰랐을까. 아우슈비츠 하니까 당연히 독일에 있겠지 했는데 폴란드에 있네. 아이쿠야, 고민됩니다. 우선 고민은 고민이고 야경부터 보러 가시죠. 벌써부터 야경 좋네요. 여기가 아직 광장 가기 전이거든요. 그런데도 예쁜데? 조금만 더 걸어가면 어, 더 이쁘겠구나. 약간 그랑플라스 느낌 난다, 벨기에. 특히 저 하늘 봐요. 하늘 뭐야 저거? 여기가 이제 입구거든요. 어, 벌써부터 이쁘려고 하네. 광장 크다. 그랑플라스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야, 예쁘네. 여기가 십삼 세기 거대 광장이거든요. 십삼 세기 건물들, 교회랑 궁전 있는 거대 광장인데 예쁘다. 하늘하고 너무 예쁜데? 진짜 대광장이라고 할만한데요. 광장 진짜 넓고요. 멋있어요. 근데 하나 아쉬운 점은 여기 지금 교회가 공사 중이라는 거? 그거 하나는 조금 아쉽긴 하다. 이쁘다 이뻐. 어디 앉아서 뭘 먹을까? 배는 슬슬 고프긴 하거든요. 근데 광장이어서 금액이 비쌀 것 같은 약간 불안함? 네, 애매함이 있죠.
여기는 약간 마켓 그런 거라고 하는 것 같았는데 문 닫았겠지? 근데 여기도 유로파 때문에 십삼 세기 중세 느낌 나는 곳인데 축구 소리 들린다. 이쁘긴 이쁘다 여기. 올만해요 진짜. 한번 올만해. 근처에 뭐 먹을 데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저쪽에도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갔다 올게요. 찍먹. 찍먹으로 가려고 했는데 별다른 거 없어 보인다. 반대편도 광장이네. 와, 그냥 넓다. 이게 광장이 앞뒤가 하나라고 하면 되게 넓은데요? 이건 뭐야? 저거는 교회가 아니고 탑이네요, 탑. 아, 십사 세기 시청의 일부로 쓰였대요. 여기보다는 반대편이 더 예쁜 것 같다. 가운데 동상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여기 공사 중인 게 성모 승천 대성당이네요. 근데 성모 승천 대성당은 그단스크에도 있었는데 이쪽이 조금 더 아름다워요. 조형물 자체가 세 개가 있고 저쪽에 하나밖에 없잖아요. 볼 건 여기가 조금 더 많은 듯. 그냥 진짜 대광장이네요. 근데 약간 성당 있고 동상 있고 조형물 있고 그리고 중세시대의 약간 그 느낌이 조명하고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예쁘긴 예뻐. 여기는 지금 뭔가 하늘이 다 했다. 이 하늘이 뭔가 느낌을 더 있게 해주네. 네, 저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이게 북유럽을 다녀와서 그런 건지 아니면 벨기에 그랑플라스를 봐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느낌이 자주 본 느낌이어서 아예 막 처음 본 듯한 느낌은 아니어서 음? 폴란드가 볼 게 별로 없대잖아요. 폴란드에 볼 게 별로 없는데 이런 거 있으면 네, 있는 거죠. 뭔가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은 아닐 것 같아요. 뭔가 정신없어. 그래서 전 갈게요. 그리고 광장에서 남자 혼자 서성이고 있으니까 어떤 여성분이 오셔가지고 스트립 클럽 갈 거냐고 묻더라고요. <laughs> 아, 나 설마 외국인 관광객이 여기까지 와서 스트립 클럽을 가겠니? 한국에서도 못 가봤는데? 설마? 숙소 근처에 되게 맛있는 소세지 집이 있나봐요. 이동 푸드트럭인 것 같은데 저기 사람들 보입니까? 와, 씨. 사먹기 빡세겠는데? 사람 왜 이렇게 많이 기다려? 근데 결제가 카드가 되나? 카드가 되면 하나 사먹고 싶거든요? 아, 불에 굽는다고 하더니 막 벌써부터 냄새 난다 여기서. 와, 그렇게 맛있나? 이동식 푸드트럭인데 장사 너무 잘 되는데? 야, 이거 사람 숫자 이거. 아, 카드 안 된다 써있다. 현금만 되네. 아, 어, 맛있겠다. 하지만 카드가 안 되잖아요. 난 못 사 먹잖아. 현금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슈퍼 가서 바나나로 때우는 수밖에 없겠다. 그러면 바나나 먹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눈으로만 봤을 때에도 한 오십 명 이상 기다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혹시라도 여기 오신다면 현금 가지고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무슨 맛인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저녁입니다. 방울토마토, 바나나, 탄산수. 이게 십이에요, 십.